네, 반갑습니다. 태양광발전소 설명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버전입니다. 이 날짜를 명시한 것은 예, 자주 변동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구월 십이일 기준이다라고 못을 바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예, 그렇지만 이 변동이란 것은 결국 가격이나 이런 거지 태양 자체는 변동이 없습니다. 영어 격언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Truth is like the sun. 그러니까 진실은 태양과 같다. 예, 그만큼 수천 년 전부터 태양은 변하지 않는 대명사였습니다. 우리가 상가 투자를 해도 중심지 상권이 이동하면 망하는 거고, 예, 그리고 뭐 아파트 투자에도 인구 구조가 바뀌면 망하는 거고, 그 지역의 산업이 빠져나가면 망하는 거고, 예, 그리고 재택근무가 늘어나도 망하는 거고, 뭐 다양한 요인들이 있지만 태양만큼은 적어도 뭐 발전 수익의 변동이 있겠지만 해가 안 떠서 문제가 되는 건 없다. 이만큼 중심을 잡아주고 변치 않는 자산이 있는가 생각해보면 그거 하나로도 엄청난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태양광 사업은 제대로만 하면 정말 좋은 투자인데 제대로 하는 업체가 백 개 중에 한 개도 안 되더라. 그래서 직접 할 수밖에 없었고 그 성과가 이제 가시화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늘어나는 매출이 보통 이제 공사 끝나고 잡히기 때문에 이게 작년 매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백억이 작년에 시작한 사업이고 내년에는 한 이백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이 주식회사 사람들 태양광 사업을 보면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고통받았던 부분들, 방수하고 이 지붕 보수 관련된 특화, 특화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생하는 임대 제한 안에 이게 포함이 되는데, 예, 그 발전 사업을 직접 할 걸 안 하고 임대를 준다라고 하면 적어도 그에 상응하는 편익이 있어야 됩니다. 지붕 맨날 누수가 되는데 태양광 설치하니까 방수까지 해주더라. 그리고 지붕에 뭐 연간 몇 천만 원씩 보수한다고 깨지는데 태양광을 설치하니까 그런 돈이 안 나가더라. 그리고 임대료도 일반적인 임대료가 아니라 저희는 어떻게 제한을 하냐면 이렇게 보통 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이게 임대료가 두 배 이상인데 왜 삼십만 원만 받느냐? 육십만 원씩 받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백 킬로미터에. 요렇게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 저희가 발전소를 지을 때 사업지에서 이십 퍼센트를 떼서 짓습니다. 이걸 아예 발전소를 하나 만들고 이걸 그냥 몽땅 다 주고 요 나머지 부분만 쓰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나머지 부분에 임대료가 없는 대신에 이만큼 이십 퍼센트만큼 그 시공비가 더 투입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임대료를 받아서 메워가는 구조. 즉 당장은 돈이 안 남는데 뭐 수년에 걸쳐서 이제 돈이 조금씩 계속 들어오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예, 그리고 기자재는 대우 컴프레셔를 통해서 대량 직수입을 하면서 예, 수습을 했고, 거의 전국에서 가장 싼 가격에 살 겁니다. 그리고 직접 설계한 아, 국내산 알루미늄 구조물을 반조립 상태로 올려서 굉장히 빠른 시공 속도로 합니다. 그 지붕에서 머무는 속도가, 아니, 기간이 줄어들수록 위험도 거기에 비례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낮은 마진에 높은 시공팀의 숙련도, 이게 속도를 높이고, 낮은 마진은 뭐가 좋냐면 <laughs> 일이 많이 들어오니까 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일을 하면 아무래도 단가가 싸집니다. 왜냐하면 어쩌다 한 번씩 일하는 팀은 뭐 나중에 일 없을 때 먹고 살 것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비싸게 부르는 거고, 계속 일을 할 수 있으면 단가가 싸지기 마련이니까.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그동안 원가 절감을 굉장히 많이 했고, 전기 기능장이 전기공사를 관할을 하기 때문에 타 업체에 비해서 굉장히 압도적인 품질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과거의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이제 구글에 치면 다 나옵니다. 주소를 말씀을 드리면 구글 어스에 치면 굉장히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 자리들을 보면 너무나 아까운 자리들입니다. 이 좋은 사업지에 세 시간대 중반밖에 안 나온다, 평균. 예, 왜냐하면 이 국산 모듈을 써서 그렇습니다. 국산 모듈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부착형으로 했고, 예, 부착형으로 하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후면 발전이 안 되는 것과 온도가 올라가서 전자이동이 느려진다. 이 두 가지 문제로 인해서 발전량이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좀 과거의 자리들은 좋은데 참 아쉽다. 예, 그리고 과도기, 우리가 전기공사만 한 자리들을 보면 이때 이제 광학 설계나 중국산 최신형 모듈에 시도를 했던 자리들입니다. 예, 그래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얻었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게 지금의 우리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clears throat> 고성군청에서 이 미터 이상 띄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원래 같으면 이렇게 뒤를 세웠어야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갔더니 발전이 더 잘 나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이거에서 시작된 게 지금의 발전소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과도기 발전소 같은 경우도 시간이 전국 평균보다는 잘 나오지만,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압도적으로 잘 나옵니다. 그럼 왜 압도적으로 잘 나오느냐? 일단 뭐, 뭐 비용적인 측면에서 단축을 해서, 예, 설, 실측 후에 직접 도면 설계를 합니다. 오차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구조물 자체도 직접 설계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거 제가 다 한 겁니다. 다 뺏기긴 했지만 <laughs> 외부 걸 참, 참고를 했지만 국내에서 압출을 해서 국내에서 표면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에 대한 핵심은 이겁니다. 뭐 제가 참고를 했지만 모든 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 여기에 들어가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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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든 게 하나로 다 통일이 되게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가 있는데, 이 주름이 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 길쭉하게 타원형으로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기둥을 넣고 볼트를 넣고 여기다가 볼트를 체결을 하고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기존의 공장들이 도면 그대로가 아닐 수도 있어서 뭐 대충 짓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laughs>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차이를 메우기 위해서 이걸 길게 타원형으로 뚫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하고, 그리고 이게 안 움직여야 되니까 이 주름에 맞춰서 이 주름에 맞는 이런 또 워셔를 끼워 가지고 그렇게 해서 체결을 하면, 예, 거의 뭐 꿈쩍도 안 합니다. 굉장히 튼튼한 구조가 되는데, 그래서 현장에서 뭐 엠 팔을 찾느냐 엠 십을 찾느냐 이런 헷갈릴 일도 없고, 한 종류만 쓰니까. 그리고 반조립 상태로 올리니까 어, 금방이고, 그 반조립 상태로 올려서 현장에서 실측을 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고, 그래서 시공이 굉장히 빨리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럼 여기서 더해 가지고 이제 제가 스카이를 질렀습니다. 무려, 무려 일억 오천팔백만 원짜리인데, 아니 무슨 돈 없다더니 어떻게 질렀느냐. 월 스카이 임대료가 한 팔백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개월 풀 할부로 해서 이제 월 오백만 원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대료가 오히려 <laughs> 삼백만 원 지출이 줄어든. 예, 여기다가 이게 있으니까 위험한 작업을 부르기 애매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부르면 사십만 원인데, 반나절만 써도, 아니 십 분만 써도 사십만 원인데 십 분 쓰자고 이거 부르기 그러니까 그냥 위험을 감수하고 막 작업들을 합니다. 예, 그거 무조건 다 투입해서 위험을 낮추자. 예, 그리고 부수적으로 사다리 설치하는 비용이 꽤 드는데 이거 우리가 있으니까 사다리 설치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비용이 절감되고, 이거 절감 이거 절감해서 굉장히 유익한 구매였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이제 비용 절감을 한 부분들이 많은데, 이거의 바탕이 이제 연구개발입니다. 거창하게 연구개발이라고 했지만 그냥 계속 생각하다 보면 나오는 일이, 나오는 내용들인데 이거를 다른 회사들은 못합니다. 그래서 구조물을 직접 설계하고, 예, 그리고 프로파일 방수 방식도 고안을 하고, 무슨 얘기냐면 그 지붕 판넬끼리 연결하는 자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파일을 여기에 딱 맞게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짜서 통째로 덮어버리고, 결착을 하고 물이 안 들어가게만 조치를 한다. 그러면 일반적인 지붕 방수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 그 이상의 거의 완벽한 효과를 내더라. 그래서 이거 나중에 <laughs> 이제 특허 등록할 거고, 그리고 지붕에서 모듈 운송하는 거, 여기 사진 여기 붙여놨는데 뭐 요런 걸 제작해 가지고 지붕 위에서 모듈 나르면 최소한 두 명이 들어야 됩니다. 그럼 이쪽 저쪽 나르다 보면 사람을 일용직을 많이 투입을 해야 되는데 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걸 고안을 하니까 인건비가 확 떨어집니다. 사전에 조립해서 위에 올려주니까 또 작업 시간이 확 단축이 됩니다. 작업 시간 단축은 곧 인건비 단축입니다. 그리고 실적 차이를 조절할 수 있는 구조에다가 전설, 전선 굵기에 따라서 손실률이 얼마나 되는지도 체크해보고, 트레이나 덕트를 설치했을 때 또 얼마나 차이 나는지, 풍화중을 회피하는 모듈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바람이 잘 통하게 이렇게 뭐 굳이 빼지 않고 요런 데 구-, 가운데다가 바람 구멍이라고 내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위험한 게 이 자리들은 엔드 클램프로 고정을 해야 됩니다. 이 자리들이. 중간에 이게 엔드 클램프가 이쪽, 이쪽 뭐 이렇게만 들어가면 괜찮은데 이쪽, 이쪽 중간에 들어가면 엔드 클램프를 많이 쓰게 되니까 잡아주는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바람에 더 위험하고, 회피를 한다라고 하면 이게 바람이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분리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나오게. 예. 그리고 지나가더라도 위로 빠지게. 그리고 이, 이쪽에서 들어오는 것도 이쪽으로 빠지거나 밑으로 들어가거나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바람이 통할 수 있게. 바람이 통한다는 것은 온도가 떨어지는 거고, 온도가 떨어지는 것은 발전량이 더 좋아진다. 결국 안전하면서 발전량이 더 좋아지는 이 풍화중 회피 모듈 배치의 광학 설계, 이거 생각해보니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태양광 업체들이 이걸 못 만들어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하던 대로만 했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하니까. 또 거창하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누구나 고민하면 나올 수 있는 건데 고민을 안 하더라. <laughs> 그래서 우리가 고민해서 이런 해법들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동서방향으로 설치했더니 오히려 발전량이 훨씬 좋더라. 이게 왜 이럴까? 원인은 찾아냈습니다. 이게 결국은 냉각 효과더라. 그리고 부착형 발전 저하, 이것도 마찬가지 온도 문제더라. 온도가 더 올라가니까. 위도별, 위도별 발전량 차이가 있더냐? 약간 있습니다. 남쪽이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눈 태풍 관련된 발전 손실의 차이. 이것 때문에 진주 지역이 가장 잘 나오더라. 뭐냐면 이 소백산맥이 있는 이 자리에서 이쪽은 눈이 오고 이쪽은 이제 눈이 안 오는 대신에 태풍 때문에 태풍이 안 지나가더라도 여름에 일본에 지나가는 태풍 구름이, 구름 영향으로 이 지역에 약간 구름이 평균보다 많이 낍니다. 자, 그러면 이거하고 상관없는 지역이 진주더라. 양쪽 다 피하는 게. 그래서 이 자리가 발전이 전국에서 제일 잘 되는 자리다. 요런 게 이제 결론이 납니다. 네, 그리고 같은 회사 제품, 모듈하고 인버터가 같은 회사가 있어요. 둘 다 생산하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가 설치하니까 발전량이 잘 나오더라. 어?
왜 그럴까? 뭐 이게 같은 회사라서 호환성이 좋은가? 그것보다는 뭐 예를 들면 전압 허용치가 높다든지 최대 전압 뭐 이런 솔루션을 찾았습니다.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최적의 발전소를 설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설계한 게 전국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발전 시간으로. 그래서 앞으로 설계하는 것도 다 그런 뭐 다 이거, 이것처럼 완벽하게 나오진 않겠지만 최소한 이전의 발전소보다는 훨씬 잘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왜 이렇게 바쁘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공사 자체는 어떻게 보면 짧습니다. 근데 이 허가받고 개발행위 허가받고 피피에이 접수해야 되고 공사계획 신고해야 되고 사용전 검사도 받아야 되고 피피에이 계약 완료하고 개발행위 준공검사도 받고 사업 개시 신고도 해야 되고 알피에스 등록도 해야 되고 <laughs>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거를 그리고 이 안에서 나올 수 있는 변수가 뭐 구조 개선 했냐 안 했냐, 인증서가 있냐 없냐, 신제품 쓰면 인증서가 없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 인증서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보통 같으면 인증서가 이미 있기 때문에 구할 필요가 없는데 저희가 구매를 하고 나서 인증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한 이, 삼 일 먹습니다. 이런, 이런 데서 시간 손실이 나옵니다. 신제품을 쓰면. 불법 건축물이 있으면 이거 뜯어야 되니까 뜯고 나중에 다시 붙이더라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또 소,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피피에이 접수하면 뭐 출력자 성적서를 안 냈습니다. 뭐 소유주 동의서 동의 받아오세요. 뒤에 그림자 지니까 뒷사, 뒷사람 또 민원 안 제기하겠다 이거 받아오세요. 뭐 등등 요구하는 게 많습니다. 예, 부서별 이, 공사계획 신고하면 부서별 의견 이행했느냐 뭐 등등 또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부서별 의견부터 의견도 그렇고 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 예. 그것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은 작업들입니다. 예, 많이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런 변수들 때문에 하루 이틀 하루 이틀 하고 비 내려서 뭐 또 한 일주일 뭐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 육 개월 만에 끝날 게 육 개월 만에 안 끝납니다. 여기다 뭐 한전의 변압기 수급 문제라든지 등등 하, 이 맞추기가 너무 고달픕니다. 예. 그러면 이제 수익 창출을 어떻게 하느냐? 이 고달픈 과정이 끝나고 나면 수익 창출을 어떻게 하느냐? 한국전력의 전기를 파는 게 에스엠피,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이 신재생에너지 인증서 매매를 하는 게 알이씨입니다. 그리고 수요 예측에 참여하면 약간의 또 인센티브를 주고 발전소 매매하면 또 거액의 돈을 줄 수 있지만 이거는 뭐 일회성이니까 이거 두 개를 빼고 기본적인 구조만 설명을 드리면 어, 예전에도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 에스엠피 같은 경우는 요 최, 최고 가격에 맞춥니다. 뭐냐면 원전만으로 수요가 다 충당이 됐다. 그러면 한 오륙십 원 정도 에스엠피가 형성이 되고 원전만으로 전기 수요를 못 맞추겠다. 그러면 석탄 발전소를 돌립니다. 이게 한 백 원 정도 됩니다.
엘엔지 발전소를 돌리니까 한 백오십 원 정도 되고, 중유 발전소 돌리니까 이백이십 원까지 올라갑니다. 만약에 지금 태양광이 없었으면 지금 에스엠피가 아마 이백이십 원 이상이었을 겁니다. 여름철에 전력 수요가 사상 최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백오십 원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것은 이 나머지 공백을 태양광 발전으로 메워주더라. 실제 한창 쓰는 시간에 십육 점 육 퍼센트를 태양광이 부담을 하고, 전력 피크 시간이 두 시였는데, 오후 두 시였는데 오후 여섯 시로 옮겨졌습니다. 왜냐하면 태양광 발전이 그 사이에 충분히 수요를 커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한전 입장에서는 이게 숫자로는 찍히지 않지만 굉장히 이득을 보는 사업입니다. 심지어 발전 설비 그냥 손 안 대고 코 푸는 겁니다. 민간에서 알아서 투자해서 발전소 다 지어놨습니다. 니네들 거 특별히 사줄게. 손 안 대고 그냥 사서 재, 되팔기만 하면 수익이 나는. 어, 뭐, 태양광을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한전에서도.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한 백오십 원 정도 되고, 그리고 알이씨가 칠만 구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칠만 구천삼백 원. 근데 우리는 지붕이기 때문에 가중치를 받아서 대략 한 백이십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오십 원하고 백이십 원하고 합치니까 이백칠십 원이다. 킬로와트당 이백칠십 원의 수익이 나더라. 이게 이제 태양광 발전에서 우리가 왜 이렇게 수익률이 좋아라는 의문을 설명해주는, 그 킬로와트당 이백칠십 원을 파니까 수익률이 좋지라고 예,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이제 이 알이씨 현물 시장이 개설이 되고, 여기서 발급받은 알이씨를 판매를 하면 되는데, 알이씨 발급부터 절차가 발급받아야 되고 수수료 내야 되고, 그리고 발급받은 거를 등록을 해서 팔아야 되고, 판 거를 세금 계산서 또 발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입금된다. 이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에스엠피도 한전에서 세금 계산서 발급하세요라고 연락이 오면, 문자가 오면 그걸 가지고 발급을 합니다. 그러면 통장에 입금되고, 이 두 가지가 만약에 직장 다니시는 분이 한다 그러면 의외로 이게 일이 됩니다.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까먹을 수도 있고, 세금 계산서 발행해가지고 예, 다음 달로 돈이 넘어갈 수도 있고 등등. 이게 의외로 일입니다. 이걸 다 대행을 해드립니다. 단순히 태양광 발전소 지으세요, 투자하세요가 아니라 싹 다 알아서 해드릴 테니까, 예, 편하게 해드릴 테니까 투자하세요랍니다. 이런 구조입니다. 예, 그리고 알이씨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보는 이유가 국제 시세가 한 십삼만 원 정도 되고 국내 시세가 칠만 구천삼백 원. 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국내 시세가. 정부가 계속 방해를 해서 그런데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국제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로 채워야 된다. 이천삼십, 근데 태양광은 못하게 계속 막고 있습니다. 못 채웁니다, 이거. 그러면 개-, 비싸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채우려면. 무슨 얘기냐면 한전의 발전 자회사들은 오백 메가 이상 되는 신재생 에너지로 일정 비율 전기를 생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알이씨를 사서 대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이백칠십 원인데 그거보다 앞으로도 더 좋지 않을까. 물가 반영도 하고 그러면.
예, 그렇지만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서 연평균 삼 점 육 시간으로 보고 과거에 전국 평균으로 봤을 때 한 달에 매출이 약 삼십만 원 정도 되더라. 여기서 임대료 빼고 관리비 빼고 지출되는 이 비용들, 안전관리자 비용, 보험료, 교체 적립 비용, 예, 그리고 법인이 있으니까 회계 비용, 모니터링 비용 등등 이런 비용들이 나가기 때문에 실제적, 실제로는 이거 같은 경우 이십만 원이다. 그리고 사람들 신규 발전소는 사 점 오 시간 예상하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떼고도 앞으로는 삼십만 원이 될 것인데 또 세상 일은 모르니까 그냥 이십오만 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기간별 지출, 인버터 교체 적립비가 되기 때문에 고장나기 전에 그냥 바꾸니까 아, 아주 낮은 지출이 유지가 되는데 반해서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면 인버터 고장나면 공사계획 신고 넣어야 되고 사용전 검사 다시 신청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 교체하는 동안에 발전 손실이 있는데 그런 절차들 때문에 뭐 못해도 한 두 달 정도는 발전 손실이 발생을 할 겁니다. 돈도 한 칠백만 원 깨지고 두 달 동안 발전 손실이 나왔다. 예, 현타가 세게 옵니다. <laughs> 태양광 발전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좀 후회가 생기는 포인트가 되는데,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예방하는 그런 짜임새 있는 구조가 됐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귀찮은 거 없이 알아서 다 대응, 대행해서 수익을 드린다. 예, 이런 구조로 가는 거고, 그럼 소유권이 어디에 있느냐? 법인에 있는데 그 법인의 주식을 가져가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것과 똑같은 개념으로 가게 됩니다. 먼저 돈을 넣으신 거 완-, 완납이 되면 금전대차 계약을 작성을 합니다. 전자계약을 하게 되는데 국내 일 위 전자계약 플랫폼 모두 사인을 통해서 진행합니다. 이게 왜 전자계약을 하냐면 전자계약의 효력이 더 좋습니다. 종이계약을 했을 때 나 이런 계약 한 적 없어요. 증명하세요. 인감증명서 안 받았네? 그러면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걸로 다투다가 일, 이 년 가버립니다. 그래서 전자계약은 여기 흔적이 이렇게 남습니다. 어, 네가 몇, 몇 월 며칠 몇 시에 클릭했네. 네가 맞네. 그럼 누가 했는데 다, 다른 사람이 대신 몰래 계약한 것 같습니다. 그, 그 사람은 뭐 도용으로 처벌되지만 이 계약서 자체가 무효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과장하자면 공증에 버금가는 위력이 있다. 전자계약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금은 이 전자계약으로 금전대차 계약을 합니다. 왜 투자가 아니라 금전대차냐? 그래야 돈 찾을 때도 세금이 없기 때문이다. 빌려준 돈 받으니까. 두 번째, 법인을 이제 설립하고 통장 개설해서 이런 뭐 태양광 발전소의 수익 받아서 배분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라시 태양광 모니터링을 설치를 해드립니다. 아이디를 발급하면 백 개 이상도 접속이 가능하니까, 그럼 여러분들께 아이디 비밀번호 가르쳐 드리면 이걸로 앱 설치해 가지고 매달 내가 투자한 발전소가 얼마나 발전 수익이 나오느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요 구조를 해서 여러분들의 소유권인 것을 확정을 지어 가지고 주식으로 보유를 하시게 하는 거고, 운영은 어떻게 하냐면 이 법인하고 주식회사 사람들하고 이런 종합관리 용역 계약서를 체결을 합니다. 체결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그 임대료 삼, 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매월 임대료 삼만 원, 그리고 관리비 이만 오천 원. 요 나가는 게 요런 계약에 의해서 용역료 산출 내역서를 가지고 예, 하게 되는데, 산출 내역서를 보면 이만 오천 원보다 더 많습니다. 이만 한 육천, 칠천 원 됩니다. 단체 할인 받아가지고 절감한 비용을 가지고 그 인버터 적립금, 장기 순, 장기 수선 충당금 개념, 개념의 인버터 적립금을 쌓아나가고, 인버터 고장나기 전에 미리 바꿉니다. 발전 손실, 발전, 발전 공백이 없도록. 예. 그리고 이 모든 업무는 주식으로 미래를 여는 사람들 직원들이 다른 추가적인 자금을 받지 않고 공짜로 합니다. 무료 봉사를 합니다. 왜 무료 봉사를 하느냐? 다 큰 그림이 있습니다. 그 그림은 뭐냐면, 우리가 태양광 발전소로 꾸준히 현금 수익이 많아지고, 그리고 이십 년 동안 계속 현금이 들어온다. 우리가 찍는 회사는 우리 게 됩니다. 그냥 삽니다. 이 회사 저평가돼 있고 내부 유보도 많고 적자도 아니네? 삽니다. 주가가 올라갑니다. 차익 실현하고 내려갑니다. 더 사고 더 사고 더 사고 하다 보면 최대 주주보다 경영 지분이 더 많아집니다. 그 회사가 우리 거 되는 겁니다. 그 회사가 우리 거 되면 거기서 태양광 발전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실적 뭐 들어가서 경영을 빡빡 쪼아가지고 비용을 줄이고 이것보다 그냥 그 잉여 자금 빌릴 수 있는 자금으로 태양광 투자를 그 회사에서 하면 실적 백억, 이백억 금방 만들 겁니다. <laughs> 예, 그런 걸로 이제 우리가 큰 그림에서 어, 이 대가를 추가로 받지 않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시스템이 완벽한데 문제가 됐을 때, 지붕이 날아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망했을 때. 일단 이 경우는 빼겠습니다. 중심지에 있다. 중심지에 있으면 누가 사도 사기 때문에 경우가 빠지고, 상장회사다. 상장회사는 망하기 전에 유상증자 같은 걸 해소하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 결국 변두리에 싼 공장에서 공장이 부도가 나는 일이 발생했다. 어떻게 합니까? 경매를 낙찰을 받습니다. 경락대출을 통해 가지고 요 팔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뭐 공장이 오억이 삼십구억짜리 공장인데, 예, 이게 경매로 나오면 보통 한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한 이십팔억 정도에 받고, 이십팔억에 팔십 퍼센트니까 한 육억 정도만 자금이 있으면 됩니다. 근데 이 정도 되면 태양광 발전소가 한 오, 육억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 공장 규모면. 그러면 태양광 발전소는 대출을 못 받지만 태양광 발전소가 수익이 계속 있기 때문에 법인은 소득이 있었고, 그리고 소유, 경매를 낙찰받으면서 소유주하고 일치하게 되면서 대출이 가능해집니다. 그 여기서 대출을 받고, 예를 들면 오억짜리 공장이면 일억을 대출을 받고 사억을 이제, 아, 사억을 경락 대출을 받고, 그리고 이 일억도 태양광 대출 소유주가 같아지는 걸 통해서 거의 다 충당이 가능하더라. 결국 경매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절차를 밟는데 이, 삼 년이 걸리고 그동안 계속 우리는 발전 수익을 얻고, 그리고 이걸 경매로 받아버리면 소유주가 같아지니까 실제 비용 지출이 거의 없고, 이자는 공장을 임대를 싸게 해줘가지고 이자를 충당을 하고, 태양광 발전은 이십 년 할 걸 수명대로 다 뽑아 먹을 수 있다. 사십오 년 동안. 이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거의 투자에 있어서는 완벽합니다. 이게 어 귀찮은 거 태양광 관리 어떻게 해요? 대행해드립니다. 발전 수익, 발전 시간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제일 잘 나옵니다. 그 혹시 뭐 사고 나면 어떻게 해요? 사고 안 나게끔 다 돼 있습니다. 비용 구조는 어떻게 됩니까? 박리다매 형태로 쌉니다. 투자금도 싸고 수익은 더 좋고, 이런 완벽한 투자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태양광밖에 없습니다. 이 길밖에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정말로. 앞으로 어떻게 정부 정책이 고약하게 나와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국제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더라. 결국 한국에서 사람들 엉망진창되고 말 안 듣습니다. 요즘. <laughs> 일도 안 하려고 하고 자기 집에 모르고 그냥 <laughs> 자기밖에 모르고. 근데 사람을 쓸 필요가 없고 청소 안 해도 됩니다. 비가 다 씻어줍니다. 요즘 코팅이 좋아져가지고. 수명 감마 코팅으로 사십오 년까지 늘어났습니다. 관리 다 대행해드립니다. 돈만 넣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건 내 거 아닌 거 아니야? 주식으로 다 쪼개서 다 드립니다. 소유권이 주주한테 있습니다. 그리고 망하면 어떡해? 경매로 받아서 더 오랫동안 해먹을 수 있습니다. 이 완벽한 구조를 제가 정리를 못 해가지고 매번 질문도 들어오고 또 폰지 사기 아니냐, 뭐 제대로 돌아가는 거 맞냐. 근데 사실 폰지 사기를 하려면 제가 태양광 발전소에 변수가 생겼을 때 변수가 생겼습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예, 근데 지금 보면 늘어지는 차수들도 있고 있는데 있는 그대로 예, 제가 잘못한 거 없으면 변수가 그렇게 생기, 생기는 거니까 죄송하지만 길, 길게 늘어지는 건 죄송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려서 해결을 해 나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이상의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태양광 발전, 태양광 투자에 입문을 하신다면 앞으로 주식 투자를 훨씬 더 잘 보완할 수 있는 예, 재료가 될 것이고, 이걸 토대로 현금이 계속 나오는 상태로 주식 투자를 하면 아무리 한국 주식이 나쁘다 하더라도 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니까 예, 긍정적인 관점에서 예, 태양광, 태양광 투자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